뭐가 곤란했냐? 지금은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네이버 들어가서 핸드폰으로 검색할 수 있는데 우리 때는 없었어, 그게.
네. 음, 한국도 이제 그 단계가 있었네요.
그렇지. 음.
와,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고.
그렇지. 그때부터 쫙쫙쫙쫙쫙쫙 성공하기, 성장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하룻밤 자오리라 뭔가 새로운 게 보였어.
어, 와,
정말로. 아, 우리 발전 속도가 이렇게도 빨리 가는구나 라는 거를 체감하게 되는데 그때부터 뭐 자동차니 전자니 뭐 난리 났었지.
그니까요. 네, 네.
저희 때는 정말 정착하기 어려웠어요.
어, 어,
왜냐하면 탈북자들도 그렇게 많지 않은 또 그런 시대였고 어디 가서 일을, 일자리 찾아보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었어. 간첩이 아니냐 뭐 이러면서.
어머, 어, 그때는 좀 많이 이미지가 그렇네요.
<laughs> 그치.
어, 어,
어, 편견도 있었고 또 탈북민 하게 되면 좀 좋은 이미지보다 안 좋은 이미지도 좀 있었을 때고.
더 많았겠죠.
어, 지금은 티비도 그렇고 또 유, 유튜브도 그렇고 모든 미디어 활동을 탈북민들이 많이 하니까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때는 별로 없었으니까 정말 힘들었어요.
네, 네, 네. 어, 어, 네, 어,
어, 제일 힘들었던 거는 검색이 바로바로 안 돼서 머리가 안 좋고 이러면은 어, 스트레스, 스트레스, 스트레스 무슨 뜻이지?
어. <laughs>
그러다가 스트레스, 스트레스, 스트레스 이러다가 <laughs> 어느 날 갑자기 아, 막 지하철 타고 오는데 이거 스타렉스를 했더라.
네, 네.
<laughs> 집에 오면 또 바뀌는 거야.
어, 어,